비리비리굿. 오늘 시간 어떠냐고? 놀러 가자고. 존나 좋군. 얘또 바스테일 갈라고 이거. 맞지? わーいキリュウさんちょっと相談してもいいですかもちろんだ何だしなのか実は最近いつも人に見られてる感じがして何ストーカーとかか初めはユアもそうかと思ったんですけど実はパパラッチみたいなんです パパラッチ芸能人のプライベートとかを撮って売る連中かはいユアがキャバ嬢やってることを記事にするんですかねそうかユアはアイドルだったし記事のネタにされるかもしれないなうーん別に記事になることは構わないんですけど好き勝手取られて書かれるのは嫌だな 俺が守ってやるたじけちょえキリュさんがテンカヤージああユアを勝手に取ってネタにするなんて店長として放ってはおけないそれに世の中には危険な奴も多いユアに何かあったら困るからな。キリュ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実は ちょっっと怖かったんですキリュウさんがいてくれるなら安心だなしかしパパラッチに追われるなんてユアはかなり有名なアイドルだったんだなそんな有名でもないよそこそこだよまあでも無名ってわけではなかったかな だったらアイドル時代のファンも店に来てくれたりするのかうん昔から応援してくれてる人は今もお客さんで会いに来てくれるよ特にユアが人気なかった頃から応援してくれてる人はすごく大事にしてるんだ客思いのユアらしいな。 ファンを大切にする姿勢はアイドル時代から変わらねえんだな。本当ですか？<laughs> アイドルはファンに好かれてなんぼだから。<laughs> どうやったらファンの人たちが喜んでくれるか。孤独感ミスかシーズン8ラウンド。毎日毎日そればっかり考えてたんです。もしその経験がキャバクラにも生かされてるんだとしたら。 本当に嬉しい生かされてると思うぜこれからも大事にしろよはいもちろんアイドルからキャバ嬢になったがユアは将来どうなりたいとか夢はあるのか夢ですかベタベタですけどかわいいお嫁さんかなほう 結婚願望はあるんだなありまくりですよ白馬に乗ったいい人がいたら結婚したいなゆはすっごい尽くすタイプだと思うんです <laughs> 旦那さんの希望に何でも答えちゃうんだ何でもでで助演にも添う。参考までに聞きたいんですけどキリュウさんがゆわと結婚するとしたら。 キリュウさんは、に何してしいですかやすいすいこれこれうこれ言うこと言うは、と言うこと言うこと言うこと言うこと言うこと言うこと言うこと言うこと言 お料理うまいのか得意料理はなんだ得意料理はラーメンですね。おお<ー>。なメンシャイジョ月曜は醤油火曜は塩、水曜は味噌木曜は。また醤油でいいや。メンシャイジョうん、毎日作れそう。だから安心して結婚してね。 キリュウさんがおー毎日ラーメンかしかし前の店でエースだったユアが家に来てくれて本当によかったうふふユアもホーシャに入れてよかったって思ってます本当かうんユアホーシ大好きおお。 동사인의どんなところ가好きなんだ? 편장산 남니까라, 아태태 봐태 그다시요. 이야 개빡세잖아. 이다로.そうだな. 일단 전화 뚫는 거부터가 문제인데. 客を大事にするところか. <laughs> 정답. 기류산, 욕구わかりましたね. 스고이. て一級を与えます <laughs> ありがとうな前のお店は高級店でお金持ちの人以外は入っちゃいけないって感じだったんですだからアイドル時代のファンの人の中にはお店に入れない人もいてなるほどうちは誰でも受け入れるからなうん どんなお客さんもユアは大事にしたいからだからこのお店は合ってるなって思うの客思いいのユアらしい回答だ今はアイドルじゃないけどお客さんにとってアイドルみたいな存在ではいたいなって思うのアイドルはお客さんに夢を与えるものだからユアはこれからもお客さんをたくさん幸せにして 카바카이의 아이돌이になるんだ. 뭐, 렙빠나 아이돌だと思うぜ. 와, 공팔이들 진짜, 와, 내가 애지가나면 녹화하면서 이런 말안 하려 그러는데 내가 에, 녹화하면서 진짜 이런 말안 하려 그러는데공팔이들 진짜 애미가 뒤진 것 같다. 라이젠 3세대 3900X가 110만원이야! 그것도 멀티팩인데. 야, 씨, 이건. 나, 이분. 이거 너무 어이가 없어도 말이 안 나온데, 이거. 아, 아니! 아니, 정품이 78만 원인데 멀티 팩이 110만 원이라고. 이건 뭐, 호구새끼 하나만 걸려라. 이거 지금 사기지? 이게... 어, 이거 말이 안 나온다. 진짜. <목소리> 와 진짜 씨, 어이가 없어 진짜 어이가 없어 <목소리> 야씨 멀티팩은 심지어 박스도 안 오는건데 3900X? 갖고싶어 갖고싶어 그냥 갖고싶어 그래서 계속 가격만 보는거야 지금 3, 3950이 미뤄졌다니까 클럭이 제대로 안나와서 안 미뤄졌다는데 보통 나오면 내려갈수도 있겠지 갖고싶어 근데 내가 지금 3900 쓰려면은 사실상 컴퓨터를 새로 맞춰야 되는 수준이라 그러니까 그래픽카드는 빼고 일단 메인보드 메인보드 램 뭐야 원장이 짐 진... <laughs> 그러네 이거 원장이네 어머어머어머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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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살아 어? 어? 하여튼 3 9 0 0엑서 갖고싶지 그거있으면 나도 편한데 근데 내가 그거 제대로 쓰려면은 아이 컴퓨터를 갈아야돼 뭐 갈아야되냐면은

고유쿠리도서이도서도뭐바꾸고싶어도바꾸고싶어도 <laughs> 바꾸고 싶어도 그냥 뭐 아유 바꾸고하고 그렇게 막 바꿀 수 있는 그런건 아니야 고이쿠리도도서 현의사 포로. 실례 지금 믹서 잘 보이긴 해요? 아까 뭐렉걸린도 어쩐다 안 보인다 그러더니 지금 다 트위치로 갔는데. 이바스르네. 연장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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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두기 너무 심하다고 기다려봐 믹서 지 다시 열어볼게.

인의야가야인 피버 타임다. 여러분, 와. 와, 다 넘버원들만 있어. <laughs> 네, 이왕했습니다 믹서. 원장 넘버 원 아니야. 아 넘버 원은 맞아 나이로 따지면 넘버 원이. 오카이케 됐습니다. 나이가 제일 많아. 오카이케 됐습니다. 오카이케 됐습니다. SK? SK는 별로 문제 있던 사람 못 봤는데 다 문제 있던 사람들 보면 다 KT였어. 근데 정작 나도 KT인데 나는 방통 보는데 별 문제 없었거든. 유키데스. <목소리> よろお願いしますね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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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お願いします。先生、お願いします。ああ、ごは準備ンピクソって。はじめまして、小雪です。<laughs> どうもくた、よいし,しょ。 너무 예뻐요 똑같아콜러즈키님 <목소리> 괜찮아요 화질을 좀 낮춰볼까? 이거 끝나고 믹스 한번 화질 낮춰볼게 8500에서 7500으로 피바 스네

왜 믹서 한국인 많아? 나가 한국인 얼마나 많은데 그래? 이제 나의 시대는 지났구나 우리들의 놀이터가 사라져간다 엔쪼야! 방송만 20개는 또 뭐야 방송 말고 딴건 뭔데 피 마스 베 이를 잃었던 캐바고다결혼했겠지 이렇게 빼고. 이카니모오네모치나 객가 고라이이파 와돈쫙 많이 벌었어 나돈 1억 넘게 있다 미친놈들아 봤냐 나 10억 있다 미친 새끼들아 나 10억 있다 나 1억 넘게 벌었다 새끼들아 그런 의미에서 오좀 싸고 올 거야 아 시원하다 일단 믹서 껐다 켜볼게 화질 좀 낮춰가지고 10억으로 10억으로 국밥집을 사서 평생 먹을 수 있지. 배가 너무 부른 데스. 키류상 기류상. i 기류상. k 할 r 이 소리 같다고? 완전 i r 소리 아니었나? 할카스? 할카스가 뭔진 알고 하는 말이야? 아주 끔찍한 디시콘? 에이, 아니야. 뭐 궁금해도 절대로 검색은 하지 마십시오. 그날 하루 종일 기분이 나쁠 거야. 음. 당연히 범죄지! machen. Uh 아씨, 날파리 놓쳤다. 고샤인 고샤인은 뭐 골키가 있는데 뭐 어떻게 돼도 모른다어떻게 돼도 모른다. 어떻게 돼도 모른다. 어떻게 돼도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든어떻일어나코노야로어 엔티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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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란한 눈? 음란한 눈으로 본적 없는데, 그냥 사진을 좀 찍었을 뿐이지. 좋. 이제 리그전을 해볼까. 키라라 아스카가 쳐들어고 있습니다. 카카. 그게 뭐가 대수란 말이냐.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